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표현을 골라보세요. 1번 若い時は脇目も皆一生懸命に仕事に打ち込む。楽して出世できるとは誰も思わない。 젊을 때에는 한눈도 팔지 않고 옆도 안 보고 모두들 열심히 일에 몰두한다. 편하게 출세할 수 있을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는다. 자, 답을 다 말씀드렸어요. 어떤 표현이 좋을까요? C가 좋겠습니다. 脇目も振らず 관용구죠. 한눈 팔지 않고 열심히 함. 혹시 D 고르신 분 계실까요? 이것도 읽는 법은 같죠. 降る에서 온 표현인데 이건 비가 내리다의 降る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降らず 부정형이 붙어서 비가 내리지 않고가 되겠죠. A, 注ぐ가 기본형이고 따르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물을 따르다, 술을 따르다 할 때 그 注ぐ가 되겠습니다. B, 入れる가 기본형이죠. 넣다가 되겠네요. 답은 C. 2번 飛行中に出火していたら墜落も十分にあり得た。地上で火災が起こったのは不幸中のである。 자, 비행 중에 불이 났다면 추락도 충분히 있을 수 있었다. 즉, 가능한 일이었다. 지상에서 화재가 발생한 것은 불행 중 다행이다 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뭐가 좋을까요? B가 좋겠습니다. 不幸中の幸い, 불행 중 다행이다. 자, A, 고운 행운이죠. C, 幸せ, 행복이 되겠습니다. D, 助ける에서 온 그 명사 표현이 되겠습니다. 助け, 도움. 여러분, 不幸中の幸い 같은 경우에는 앞에 1번 문제와 마찬가지로 관용구이기 때문에 다른 표현이 올 수가 없어요. 이렇게만 딱 외우셔야 됩니다. 3번. 検察が一度も対面調査をせずに拘束起訴したケースは過去3件あり、有罪が宣告された。 검찰이 한 번도 대면 조사를 하지 않고 구속 기소한 경우는 과거에 3건이 있었고 무엇 무엇 유죄가 선고되었다. 자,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표현은 무엇일까요?
에 いずれも가 좋겠습니다. 과거 세 건이 있었는데 이 세 건 모두 유죄가 선고되었다라고 말하고 싶은 거겠죠. B하고 D는 의미상 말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아실 거예요. 그런데 C를 보시면 이 C에도 모두라고 하는 의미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 C에서 쓰인 이 どちら라고 하는 의문사는 여러분 선택지가 두 개가 나와야 돼요. 두 개를 넘어가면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りんごとみかんどちらが好きですか? 라고 물었을 때 선택지가 두 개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3번 답은 C가 안 되는 거예요. 4番、逮捕・起訴された内乱共謀者らが全員自供していることから、検察はユン大統領を内乱の首謀者と断定し、起訴に踏みのだろう。 자, 체포 기소된 내란 공모자들이 전원 자, 직교 자공이라고 쓰고 자백이라고 해석하겠습니다. 자백한 것으로, 그러니까 자백한 것을 이제 근거로 해서 검찰은 윤 대통령을 내란의 주모자로 단정을 하고 기소를 단행한 것일 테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무언가를 단행하다라고 할 때 쓰면 좋은 표현 뭐가 있을까요? 골라보세요. B가 좋겠습니다. 뭔가를 결단하다, 단행하다는 踏み切った가 되겠습니다. 힌트도 드렸죠. 踏み切った. 답은 B가 좋겠어요. 同じ意味の働きをしている言葉を選びなさい. 자, 5번을 보시면 밑줄 그어진 부분이 있죠. 이번엔 조사인데요. 이 조사와 같은 의미 기능을 하고 있는 것을 한번 골라보세요. 네, 私はバスで通勤している. 나는 버스로 통근을 하고 있다. A를 볼까요? このジュースはリンゴで作られている. 이 주스는 사과로 만들어졌다. B. この書類はボールペンで記入してください. 이 서류는 볼펜으로 기입해 주세요. C. 昨日はサイゼリヤでお昼を食べた. 어제는 사이제리아에서 점심을 먹었다. D. 風邪で会社を休みました. 감기로 회사를 쉬었습니다. 자, 우리말로 하면 다 비슷비슷해요. 그런데 이 보기 5번의 대와 같은 기능을 하고 있는 것은 뭐가 좋을까요?
B가 좋겠습니다. 보기를 보시면 バスで通勤してる라고 했기 때문에 交通手段, 교통수단이 되겠죠. 수단을 나타내는 거고 B도 보시면 ボールペンで 자, 볼펜이라고 하는 수단을 통해서 기입을 하세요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똑같이 수단을 나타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A를 보시면 りんごで 자, 사과로라고 하는 재료를 말하는 거죠. C. サイゼリヤで後ろ食べた食べる라고 하는 동작이 이루어진 장소가 되겠습니다. D. 風邪で後ろ休みました. 쉬었어요. 근데 원인이 뭐예요? 감기로, 감기 때문에. 자, 이거는 JLPT 문제라기보다는 JPT 문제가 되겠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읽기 문제가 되겠습니다. 6번 空中電気の放電によって生じる電光をという. 자, 공중전기의 방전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전광을 번개라고 한다. 자, 읽어보시겠어요? 뭐가 좋아요? C가 좋겠습니다. 번개는 이나즈마라고 있죠. 자, 이나즈마 한자를 보시면 안에 첫자가 나와 있기 때문에 D를 고르신 분도 아마 계실 거예요. 그쵸? 근데 그 겐다이 가나즈카이라고 하는 내각 고시령에 보시면 그 요츠가나에 대해서 설명이 잘 나와 있는데 번개 이나즈마는 스의 땡땡이 맞아요. 첫 번째로 그러니까 본칙에 의하면 C가 맞고 그 법령을 좀 읽어보면 뒷부분에 그래도 근데 D도 쓸 수 없는 것은 아니다라고 나와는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첫 번째로 답이 되는 게 있는데 두 번째로 답이 되는 걸 골라봐야 소용이 없어요. 제가 이 6번 문제를 준비해 온 거는 JPT 문제에 이게 정말 자주 나오는데 꼭 보기에 스의 땡땡과 츠의 땡땡이 항상 같이 나와요. 여러분 틀리라고 자꾸 그렇게 유도를 하는 것 같은데 번개 이나즈마는 스의 땡땡이 맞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7番彼にを与えていたのは私の方だから今更引っ込みがつかない。 그에게 언지를 준 것은, 즉 그러니까 꼬투리가 잡힐 만한 언지를 준 것은 私の方だから 내 쪽이기 때문에 今更引っ込みがつかない. 이제 와서 빼도 박도 못해요. 자, 중요한 것은 언질이죠. 읽어보시겠어요? A가 되겠습니다. 겐지. 자, 이 질자는 사실 찌라고 많이 읽죠. 그래서 B를 선택하신 분이 많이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A가 답이에요.
1番、抑圧したり禁止したりすれば欲望がなくなるのかというと、そんなことはなく、水面下に潜りながら人々は監視の目を逃れて文化をする。자, 억압하거나 금지하거나 하면 이 욕망이 사라지는 건가? 라고 하면 반드시 그렇지는 않고 수면 아래로 파고 들어가서, 여러분이 ながら라고 하는 거는 동시동작뿐만이 아니고 뭔가가 공존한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감시의 눈을 피해서 문화를 구가한다. 자, 이 구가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요? A, O가가 좋겠습니다. N1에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꼭 외워주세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또 만나요.